고인의 명복을 비는 조총 발사에 이어서 묵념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조총은 3회 발사됩니다. 조총 소리에 놀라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다 간 줄 알았는데 너무 더워.
잠시만 대기하겠습니다.
네? 선글라스 꺼내려고.
총을 쏴야 되니까 아무래도 총기가 좀 있다 보니까는
안녕하세요.
좀 멀리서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총 쏘는 게 지금 이제 행사가 있는데 저희가 가까이 가서 좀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총기 때문에 아마 그 통제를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멀리서 지금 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지금 이제 포수들이거든요.
네? 발사. 조총 발사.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소리 엄청 커요.
의장대 조총 발사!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